킹 오브 Cups 카드입니다. 컵의 킹. 키워드는 관대입니다. 사람의 마음도 인생의 파도도 받아들인다. 바다 위 왕자의 온화한 표정으로 자리한 왕의 모습이 보인다. 파도의 움직임조차 즐기고 있는 모습이다. 배경에 그려져 있는 돌고래는 그의 여유로움과 관대함을 느끼게 한다. 정방향, 유연하게 넘긴다. 마음의 여유가 있어 현명하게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시기다. 넓은 도량을 발휘하여 올바른 방법으로 타인을 돕는다. 마음속 그릇의 크기를 나타낸다. 일어난 일을 태연하게 받아들일지 그것에 휘둘려 우왕좌왕할지 알 수 있다. 역방향, 휘둘리다가는 자신을 잃는다. 타인의 안색을 살펴 의견을 바꾸거나 대하는 사람에 따라 태도가 변한다. 자신의, 자신의 중심축이 없는 상태다. 현재 상황, 정방향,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상황, 마음의 소리를 듣고 지혜를 짜내야 할 시기. 역방향, 오해를 부르기 쉬운 시기, 자신을 믿지 못하는 상황, 자주 망설인다. 감정, 정방향, 반드시 끝이 있음을 깨닫는다. 전부 수용하는 마음, 모든 것을 긍정한다. 역방향, 들키지 않, 않는다면 상관없다. 시간이 많이 남아서 지루하다. 자, 죄악감을 느낀다. 문제의 원인, 정방향, 분별 없이 받아들인다. 너무 솔직한 태도가 화를 부른다. 역방향, 자신이나 타인에게 무르다. 겉과 속이 다른 행동으로 인해 신뢰도가 떨어져 있다. 미래 전망, 정방향, 예술, 예술적 재능을 발견한다. 강력한 지원자가 생긴다. 새로운 길을 간다. 역방향, 편한 길로 간다. 약가 빠진 상, 생각에 사로잡힌다. 결의가 흔들린다. 조언, 정방향, 자제심을 잃지 말라. 편안한 마음으로 임하라. 주위에 반드시 자기 편이 있다. 역발, 역방향, 큰 이득을 위해 작은 손해를 감수하라. 일관성을 가져라. 자신을 속이지 말라. 연애, 정방향, 안도감을 느낀다. 가족 같은 각별함, 마음의 의지가 되는 관계, 온화한 남성. 역방, 역방향, 상대의 외도, 신용할 수 없다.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다. 수상적인 남성, 치밀한 사람. 일, 정방향, 배려가 있는 직장 분위기, 원하는 만큼의 보수, 관대한 상사, 부하의 성장을 지켜본다. 예술가. 역방향, 뇌물, 탈세 등 불법자금 조달, 정에 호소한다. 변덕스러운 상사, 노력, 노동력 착취. 대인관계, 정방향, 센스나 취향이 똑같다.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난다. 온화하고 성숙한 사람, 정신적 지지. 역방향, 매번 말이 바뀐다. 알, 아른 체한다. 얄팍한 화제, 지루한 관계. 기타, 정방향, 자신의 약점을 받아들인다. 현실을 꿰뚫어본다. 적확한 대처, 어, 현명한 사람, 느긋한 태도. 역방향, 보고 싶은 것만 본다. 위태롭게 균형을 유지한다. 자신을 속인다. 둔한 사람. 이상 컵 오브 킹 오브 컵이었습니다.